우리만 길이구나.
응, 반별이에요.
하나의 unite 되는 시간.
어머. 괜찮아. 괜찮아.
2번과 3번이 앞서고 있습니다. 2번, 2번
힘내라!
우리 모두 손에 손을 잡고 승리의 노래 부르자.
우와! 누구야, 누구야? 빨리 빨리 정신 차려!
현재 1번이 제일 앞서고 있습니다. 역전당할 수 있습니다. 2번, 3번!
오, 잘 뛴다. 아니, 뭐 이렇게 잘 뛰어. 그렇지! 키 크다. 다리가 완전 롱다리. 슈퍼 롱다리. 우와.
끝까지 싸워가리라.
<laughs> 와, 대박. 1반 무슨 일이야. 우리 1등인데? 와우.
자신감 얻었네.
와, 제발.
가자, 가자!
가자! 우와, 다리가 빨라요. 그렇지. 아니, 몇 번 안 탔는데, 그냥. 그렇지.
어머,
어? 그런가?
승재다.
승재다, 승재다. 오! 송소미.
1번이 선두입니다. 3번이 2등. 2번이 3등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야, 엄마 안 닮아서 다행이야. 아.
이거 다 빨라.
엄청 빠른데?
어머, 어머. 축지법인데, <laughs>
잘 뛰네.
축지법인데! 역시, 이어달리기 재밌어.
맞네.
우와, 성큼성큼. 성큼성큼. 우와. 역시 다리가 길어야 돼.
파이팅! 가자!
화이팅!
서양이죠?
네.
안 돼, 화이팅!
끝까지!
격차가 많이 좁혀졌습니다.
어머, 누구야, 누구야?
안 보여, 안 보여.
누구예요?
아니에요? 가자!
누구요?
오, 얘도 빨라, 얘도 빨라.
우와, 다 잘 뛴다.
네.
다 빨라요, 다 빨라.
야, 머리가 흩날리네.
와, 진짜 빠른데? 와!
준비된 자네.
준비된 자예요, 진짜.
1번이 많이 앞서고 있습니다.
귀여워. 아. 와. 국가대표인가요? 와. 어쩜 이렇게 잘 뛰지?
아유, 지연이 못 뛴다.
<laughs> 아니, 다리 길어서 괜찮아요. 어유, 성큼성큼. 옳지.
안 넘어지면 잘하는 거야.
그럼, 성큼성큼. 옳지. 진짜 빠르다. 아니, 어떻게 저렇게 빨라?
1번 마지막 출발을 위해 바꿔서 출발했습니다.
나연이.
결승전 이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이구, 하율이. 힘내라!
하루 잘 뛰네.
와, 잘 뛴다!
2학년 대주경기 승리는
1번!
1번입니다.
얘도 엄청 좋아하네.
2번님이 2등으로 들어갔습니다. 마지막으로 선두로
너무 잘해.